13조 5천억 원 규모의 계약이 취소되었음에도 주가는 실제로 단 9%만 하락했습니다. 이 움직임은 시장 구조를 다시 해석해야 하는 출발점입니다. 대개 이런 경우에는 이런 소식이 가격을 20에서 30%까지 끌어내리곤 합니다. 20에서 30% 하락도 충분히 예상되는 구간이에요. 이는 대형 계약 의존도가 높은 종목에서 반복되어 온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안정됐다는 점은 다른 해석이 필요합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 기업의 기초 체력과 펀더멘털을 훨씬 더 높게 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개인 투자자와 기관의 시각 차이가 발생합니다. valuation 관점에서 보면 9조 6천억과 3조 9천억 규모의 손실은 이미 가격에 반영됐어요. 이는 단기 하방 리스크가 이미 계산됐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주가는 단기 리스크를 충분히 반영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다음 구조에 대한 가치를 아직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AI 데이터 센터 통합 솔루션 잠재력은 아직 반영되지 않았어요. 이는 가정이 아니라 이미 진행 중인 사업 방향입니다. 이 회사는 글로벌 톱3 수준에 속합니다. 배터리 설계와 운영, 그리고 냉각 전반에서 경쟁력을 갖췄어요. 이 구조는 단기간에 복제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AI 데이터 센터 시장은 전기차 배터리보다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운영 안정성과 에너지 효율에 대한 수요는 매분기 늘어나고 있어요. 이는 일시적 사이클이 아니라 구조적 변화입니다. 현재 가격은 계약 취소에 따른 리스크를 반영했지만 산업 구조 자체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 기업은 여전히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예요. 1에서 2년 안에 경쟁사가 따라잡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는 강력한 구조적 진입 장벽을 형성합니다. valuation 기준으로 보면 현재 가격은 충분한 안전 마진을 제공합니다. 통합 솔루션이 계획대로 실행된다면 재평가가 이뤄지며 주가는 훨씬 높은 수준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이 지점에서는 추천이 아니라 구조를 읽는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말하는 내용은 너무 민감해서 어디에도 드러난 적이 없는 내부 정보입니다. 그래서 뉴스, 보고서, 소셜미디어까지 그 누구도 모르는 극비 내용이에요. 이게 커뮤니티에 드러나는 순간 주가는 일반 투자자 수준에선 도저히 대응이 불가능할 정도로 폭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말할까 말까 수십 번 고민했던 그 핵심을 아주 조심스럽게 공개하겠습니다. 국내 주식은 크게 세 가지 부류가 주가를 정합니다. 첫째, 월스트리트 자금. 둘째, 작전 세력인 국내 큰손. 셋째, 국내 상위 1%의 일반 주식 투자자들입니다. 문제는 국내 큰손들과 국내 상위 1% 일반 주식 투자자들이 매집이 충분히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매집하러 달려든다면 단기적으로 주가는 변동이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슈팅할 때는 긴 기간 동안 주가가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오르는 게 아니고 계속 지지부진하다가 어느 날 며칠 만에 또는 몇 주 만에 주가를 몇십 퍼센트에서 몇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기 때문에 사실 매일매일의 주가는 아무 의미도 가치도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적정한 가격에 주식을 미리 보유하고 있는 거죠. 주가를 매일매일 쳐다보고 있으면 큰손들이 하는 심리전에 휘말려 믿음을 잃게 되고 결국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게 됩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알아서 몇백 퍼센트 오를 주식을요. 그러니 큰손들을 상대할 내공이 없으면 주가는 매일매일 확인하면 안 됩니다. 근데 개미 여러분들은 매일 차트를 보면서 전전긍긍하고 있죠. 주식의 90%는 수학이 아니고 큰손들과 개미들이 심리싸움이기 때문에 그 어떤 불길한 뉴스와 부정적 주가에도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는 초고수만 매일매일 주가를 체크해야 합니다. 일반 개미 투자자들은 주가를 매일 본다 한들 절대로 큰손들과의 심리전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반드시 불안감에 홀려서 손절하게 됩니다. 삼성전자 주식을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들이 2025년 초 부정적 뉴스와 주가 하락에 믿음을 잃고 손절하고 난 후 신고가를 갱신하는 상승하는 열매를 맛보지 못했듯이요. 큰손들과의 심리전에서 지면 주식으로 돈 버는 건 절대 절대 불가능합니다. 주가는 항상 폭발적 상승을 하기 전에 모든 TV 뉴스와 신문을 통해 부정적 뉴스가 대대적으로 보도됩니다. 이유는 개미들을 손절시키기 위한 심리전이고 이런 심리전을 짧게는 몇 주에서 길게는 100일 내내 하기도 합니다. 2025년 초 5만전자라고 불렸던 삼성전자 위기론도 그랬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AI 버블론도 그렇습니다.
2026년은 AI 관련주들도 떼돈을 버는 해가 될 것입니다. 2026년도에 세 달 안에 오르는 AI 관련주 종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010-5174-8880으로 세 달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세 달 안에 오르지 않을 종목은 애초에 입에 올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은 빠르면 3일, 대략 일주일에서 2주일, 늦으면 한 달 뒤에 오르는 종목들만 알려드립니다. 최대 세 달이 걸린다는 거지 세 달 뒤까지도 안 갑니다. 제가 세 달이라는 시간을 말한다는 건 그만큼 제가 시장에서 직접 확인한 근거가 있다는 뜻입니다. 가벼운 말, 책임 못 지는 말, 희망 섞인 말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 말은 믿어주신 분들을 모두 하나같이 같은 말을 하셨습니다. 믿고 투자하고 난 후 몇 개월 지나서 주식 계좌를 열어보면 몇백 퍼센트 올라 있었다고요. 아닌 분들은 소액만 투자하고 땅을 치시죠. 주식을 함에 있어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곧 다가오는 미래의 산업은 반드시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한다는 사실입니다. 근접한 미래의 대세 산업의 주가가 폭발적으로 안 오르는 일이란 단언하건대 지난 25년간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다만 주가는 쉽게 오르지 않고 사람의 진을 다 빼놓고 포기할 때 오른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와야 할 미래의 주가는 무조건 오른다는 것을 믿어야 해요. 단 그 믿음에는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저는 차트 몇 개 띄워놓고 여기가 지지선입니다. 쌍바닥입니다. 이런 말로 차트를 맞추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세 달 안에 방향이 나는 종목들입니다. 제가 보는 것은 오직 거시적 경제 흐름과 그 흐름을 움직이는 거대한 세력들입니다. 기업이 앞으로 어떤 산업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지, 전 세계 자금이 어느 섹터로 들어오고 있는지, 국내 큰손과 상위 1% 자금이 어디로 몰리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실시간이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010-5174-8880으로 세 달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앞으로 언제 흔들리면 안 되는지, 언제 조용히 기다려야 하는지, 언제 추가 매수해야 하는지 중요한 시점마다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공포, 불안, 노이즈가 계속 퍼지고 있지만 이 모든 과정이 결국 큰손들이 매집을 위한 연막이었다는 걸 세 달 뒤 차트가 계좌가 직접 보여줄 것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불안해서 차트만 보지 마시고 손실난 종목들 언제 물타기 할까 고민하지 마시고 휴대폰 꺼내서 세 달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세 달 뒤 제가 드린 말이 허풍이었는지 진짜였는지 직접 결과로 확인해 보십시오. 저는 그 결과를 책임질 수 있게 이 번호를 공개한 것입니다. 정말 세 달 뒤 두둑한 자금을 얻고 싶은 분들만 010-5174-8880으로 세 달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